비상호출 차, 아, 아니면 내 쪽으로 와. 털고 배 타고 가자. 여기, 이 근처에 배 젠데잖아.
음.
내가 찾아볼게, 먹고.
네.
보자.
어, 닦고. 음, 얼마나?
어, 여기 위에 사람 있대. 일단 찍어놓을게. 자기장 바뀌니까 안 쏘는 게 나을 듯?
음.
오케이.
고다리 없는데?
그 분조 오빠 오른쪽이야.
어, 이거 제, 제 거예요.
이 번, 이 번.
저, 저 말고요, 저 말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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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우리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왼쪽.
지금 우리 일, 일로 가야 돼, 일로 가야 돼, 일로 가야 돼. 일 번, 일 번 애들 지금 앞에 애들 보고 있거든?
어, 쟤네 해야 돼. 올라가서 몰래. 아, 걸렸다. 나 걸렸다.
우리 쏘는 거?
나 쏜다, 나 쏜다.
아, 우리 거다, 우리.
나였어? 나를 누가 쐈는데, 쟤네가?
쟤네가 땄어. 어, 우리 다시 안 보는데?
걔네 아닌 것 같은데?
네.
아니야, 나 쟤네가 쐈어, 나를.
사 번 단체.
아, 확인, 확인. 우리한테 땡긴다.
뒤에 있는 애가. 어.
여기까지 올 듯?
나 일단 뛰는 중 이거 뒤에서 쏴줄 때 우리가 땡겨줘야 돼.
하나 기절. 어, 여기 하나 기절됐어.
십이 번. 얘네 양각인 것 같은데. 이거 확킬이야.
그 여기, 어, 사 번 차 뒤에 엎드려 있다.
바사, 바사.
어,
우리 안쪽에서도 총소리 났어.
오른쪽으로 내려가야 돼. 이거 아파?
나 말도 안 되게 밀고 왔다, 이거.
Good, good.
그러니까요. 아, 서클 미쳤네, 근데.
연막 하나도 없어.
이거
어, 모신한 거 맞았다.
어디야? 아.
여기 단차 넘어선 것 같은.
어,
그 돌, 돌 쪽인가?
오빠 연막 깔렸으면 연막 안에 있어. 살리러 갈게.
응.
낙하산도 떨어지네?
어, 오른쪽 방.
아, 기절, 기, 나, 나 기절. 연막 안에 하얀 연막? 중간 하얀 연막?
아, 나 수류탄이 없다. 일단 나 터, 살리, 발소리. 어, 내 오른쪽.
앞에, 앞에, 바로 앞에.
아! 아, 때렸는데.
아, 연막을 너무 늦게 갔다. 어, 자꾸 어디가, 어디가, 왜 자꾸 글로 빼?
위에 보, 보이니까 뭐야? 뭐 철푸덕 했, 뭐야?
자꾸 글로 옮기면은, 안 돼.
연막이 없어서 깝이다.
여기 살리는 중 사 번. 사 번 살리는 중 뒤에. 뒤에 천천히 해. 그럼 먼저 잡아. 살리는 중 그냥 들어가도 돼요.
위에도 있어.
아, 털렸다.
하나 더.
아, 나 투척 쓸걸.
정확히 사 번.
연막 쳐야 돼, 연막 쳐야 돼. 두 개 쳐야 돼.
오빠 오른쪽에서 본다.
반대에서 쏘는 거 있어요. 어, 오른쪽에서 맞, 맞았다.
되겠다.
아, 앞에 바위에 있는데?
나무, 나무.
아니, 나무, 나무.
그렇지?
나이스.
왼쪽에 있어. 왼쪽으로 뛴다.
아!
둘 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하나 기절.
네?
저기 둘, 둘.
까고 보고. 벌써 묻혔다. <clears throat>
형님 왼쪽, 왼쪽.
맞았다, 맞았다.
아, 길리도 있구나.
오, 좋다.
라스트? 천천히.
여기 길리 쪽? 이쪽, 이쪽 있어?
살리나 보다. 터치하나 보다. 자가, 자가 있나?
아, 여기 밑에. 아. 쟤 삥 맞았어. 삥 맞았어. 삥 정확하게 맞았다. 쟤 정확하게 맞았다.
완핑, 완핑.
완삥이다, 쟤.
완핑 땡겨.
나이스!
나이스.
와, 다행이다, 씨. 아, 다행이다.
야, 이거 이번 판은 지렸다, 이번 판
잘한다.
잘한다.
진짜.
아.